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을 밝히는 희망의 등대 김난주티비입니다. 오늘은요, 토요일 주말 오후인데 아주 반가운 사랑스러운 제자가 한 명도 아니고 세 명도 아니고 <laughs> 다섯 명도 아니고 짜잔, 두 명이 왔습니다.
아니 왜? 아니 왜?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우리 김난주티비를 구독하는 많은 분들께 인사해 주세요. 오늘부터요, 우리 친구들이 김난주 시인, 신앙송가, 대한민국 명강사로부터 문예창작, 글쓰기 공부를 하기 위해서 왔답니다. 이번에 다룰 교재가요, 글쓰기 더 좋은 질문 칠백십이, 이걸 중점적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가방을 가지고 왔는데 뭐가 들었나 궁금한 거예요. 공부할 자세가 딱 돼 있지 않습니까?
학원비.
꺼내봐봐. <laughs> 이게 중요한, 이게 중요한 거야. 학원비를 가지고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공짜로 가르쳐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야, 학원비를 가지고 왔네요. 새마을금고에서 찾아왔습니까? 내가 상품권 내시라고 했는데, 상품권 내면은 학원비를 아낄 수 있잖아요. 상품권 맞죠?
네.
어, 네, 좋아요. 태안사랑 상품권입니다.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 수강료가 십만 원이면 만 원 혜택, 이십만 원이면 이만 원 혜택, 삼십만 원이면 삼십만 원 혜택, 백만 원이면 어, 십만 원 혜택, 이렇게 혜택을 주는 거예요.
아싸, 오만 원 장학금이다.
그래서 우리 준비물 뭐 가져왔는지, 준비물을 뭐 가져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만 원 장학금.
한번 열어봐 주세요. 야, 이거 멋있다. 휴대폰도 바뀌었네. 몇 달 사이 못 봤는데 아주 휴대폰 예뻐졌어요. 우리, 어, 아, 진짜?
이거 사전 예약으로 샀어요, 여러분.
잘했어. 우리 지훈이가 유튜브를 한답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구독도 눌렀어요.
김지훈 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채널 이름이 김지훈 티비예요?
네.
선생님이 김난주 티비잖아요. 역시 그 선생님의 그 제자로군요. 자, 김지윤 티비 여러분 많이 놀러 오세요. 선생님도 구독했거든요. <laughs> 나도 구독했답니다.
전 누나가 저 구독하기 싫은데 누나가 억지로 구독했어요.
좋아요 눌렀습니다. <laughs> 네가 알아서 해야지. 자, 뭐 가져왔나 준비물 볼게요. 필통, 연필, 샤프, 지우개. 어, 지우개도 너 닮았다. 공책 뭐 가져왔나 보자. 둘이 똑같은 거 가져왔네.
집에 있는 공책, 집에 있는 공책 아무거나 가져왔는데.
조금 다르네. 오, 네. 줄이 하나도 없는 공책 갖고 왔습니다. 둘 다 똑같은가요?
네.
연필 지우개. 넌 필통이 없네. 누님은 이렇게 필통을 가지고 왔네. 넌 필통 없이 그냥 맨몸으로 왔구나.
네.
자, 어쨌든 이렇게 예쁜 가방에 준비를 해서 엄마가 챙겨주셨어요. 우리 지훈이, 유진이 어머니가 참 훌륭하신 분 같습니다. 왜냐고요?
학원 선생님.
음, 어, 엄마 아빠가, 엄마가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세요. 그리고 내가 가장 <laughs> 놀라운 건 뭐냐면, 너네 엄마는 학원비를 한 날짜도 어긴 적이 없어. 정확하게 내고, 그리고 혹시라도 무슨 사정이 생겨서 결석을 하게 되잖아. 그럼 꼭 며칠 전에 미리 얘기한다. 몇 주 전이나. 그렇게 수업에 차질이 없도록 정말 철저하게 아이들 챙기고 또 학원 스케줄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챙기는 모습 보면서 참 훌륭한 어머니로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학원비는 학원비 한번 빼고 먹으면 아빠가 난리가 나가지고.
아빠가 또 뒤에서 챙기시는구나. 그리고 학원비도
네, 학원비 돈, 돈, 돈은 아빠가 진짜 민감하고 엄마는 어?
진짜 엄마 살림꾼인 것 같아요. 그냥 현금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돼? 현금을 하게 되면은 혜택이 없잖아. 근데 태안사랑 상품권을 하게 되면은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얼마나 멋있어. 오, 이봐. 발도 얼마나 멋있어. <laughs> 책상에 발냄새 난다. 자, 예쁘게 앉아봐. 공부할 때는 자세가 반듯해야 돼요. 허리 쭉 펴고 눈은 어떻게? 레이저를 쏠 듯이. 오, 레이저 나온다. 레이저 나온다. <laughs> 반짝반짝반짝. 그리고 공부할 공책도 펴고요. 오늘부터는 선생님과 함께 글쓰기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 다른 사람이 미처 생각해내지 못했던 뭔가를 발견할 줄 아는 그런 어떤 통찰력. 여러분 공부해야 되겠죠. 그리고 내 머릿속에서 내 가슴속에서 나오는 글도 글이지만 이미 다른 사람은 어떻게 표현했을까? 다른 사람들의 좋은 글을 많이 읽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펜을 들어야 될 이 손에서 지금 뭔가 들려 있어요. <laughs> 자, 어, 우리 유준이는 이거 들고 나라 지키러 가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나라 지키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테이프 없어요?
있는데 안 주겠어요. 쉬는 시간에 갖고 놀기 바랍니다. 알았죠?
아, 이거 부, 붙이게 이거 여기다 붙이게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 쓰라.
아니야. 연필을 거기다 붙이면 어 아니야. 그렇게 쓰지 않을 거고요. 이따가 쉬는 시간에 갖고 놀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수업 시작할게요. 어, 김지훈 티비 보여주네요. 야, 확실하게 구독자 몇 명이에요 지금?
스물여섯 명이요.
스물여섯 명.
한 달, 한 달, 한 달 됐는데.
야, 우리 친구들 또 제 김난주 티비를 구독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요. 김지훈 티비에는 뭐가 있나 한번 들어가 보세요. 내가 제일 감동적이었던 건 뭐냐면 지훈이가 혼자서 공부하면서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이런 공부를 하는 그 챕터 챕터별로 이거 정리하고 설명하고 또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모습, 전달해 주는 모습, 김지훈 선생님입니다. 그러면서 촬영을 하는데 너무나 의젓하고 보기 좋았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한번 흉내 내봤거든요. <laughs> 그래서 구멍난 벼루라는 육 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근데 조회수 달랑 일회.
조회수 일 회였나요?